이월 칠일 토요일 말씀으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은혜 입은 자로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어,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그 보호 아래서 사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더 이 장 십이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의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랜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모르드개의 공로와 잊혀진 기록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도 아무런 알아주는 이가 없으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정당한 보상이 없을 때는 낙심하고 때로는 마음이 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딱 그런 모르드개의 이야기입니다. 왕을 죽이려던 반역한 음모를 찾아내어서 왕의 생명을 구워, 구했는데 어떤 보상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어, 어떤 대가도 없었습니다. 그냥 단지 궁중일기에만 기록되었을 뿐입니다. 자, 모르드개는 그 왕을 구한 엄청난 공을 세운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결코 잊으시지 않습니다. 잊혀진 공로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나중에 결정적인 순간에 유다 민족을 살리는데 하나님께서 히든카드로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자, 오늘 여기 십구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음에도 모르드개는 여전히 대궐 문 앞에, 대궐 문 앞에서 문을 지키는 문지기로 있었습니다. 내 조카가 왕후가 되었어. 내가 이런 권세를 가졌어 하면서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집안에 누군가, 내 형제 중에 누군가, 내가 누군가 뭔가 이름 있는 사람이 된다면은 정말 목이 빳빳해지는데 모르드개는 그러지 않았었습니다. 오히려 거기에 어땠습니까? 왕을 암살하려는 빅단과 데레스의 음모를 듣게 되고서는 왕을 살리는 엄청난 일을 행했지만 그는 정말 묵묵했습니다. 그에게 돌아온 것은 그냥 왕후 일기에 쓰여진 그 내용이 전부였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어떠한 헌신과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주님을 위해서 헌금하고 주님을 위해서 섬긴다고 하지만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 없고 세상도 인정하지 않고 그럴 때 내 마음이 낙심될 수밖에 없겠지요.
그런데 우리의 이 모든 스토리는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궁중일기에 우리의 눈물과 수고가 선명하게 기록된다는 것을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 이십삼 절에 보면은요, 조사 결과 이제 그 모든 음모가 밝혀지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반역자들이 처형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게 어떻게 알게 됐어요? 에스더를 통해서. 자, 모르드개는요, 이 모든 사실을 에스더에게 알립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누구한테 이야기합니까? 왕한테 알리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억울한 거 많이 있죠. 우리 너무나 속상한 거 많이 있죠. 그러면 사람한테 나아가지 마시고 우리의 왕 되시는 누구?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분한테 아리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그분의 시간표에 그분의 예표대로 이 모든 일들을 그걸 가지고 일하시는 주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보면 궁중일기의 기록으로 한 줄로 딱 끝나고 끝나졌고 왕한테는 잊혀졌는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하나님한테는 절대 잊혀지지 않았다라는 거, 우리가 그걸 기도 기억해야 되겠죠. 자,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우리 생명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우리의 이름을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스토리는요, 이 이야기는요, 훗날 하만의 음모 속에서 결정적일 때 결정적일 때 왕이 잠이 오지 않으면서 왕의 손에서 이 궁중일기를 통해서 역사하는 역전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에스더를 통해서 역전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증거, 민족을 살리신 그 역사들, 기가 막힌 책입니다. 이 한 편만으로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그 예표가 드러나고 멋진 그 은혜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천이십육 년 예수 부흥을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교회에서 선포하는 것이니까 예수 부흥, 예수 부흥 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주님께서 이미 이루신 예수 부흥의 역사 앞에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일이 안 풀립니까? 우리가 억울합니까? 내 마음대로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때 그 예수 부흥의 역사가 증거되고 나타내는 것을 우리 함께 보고 그 모든 증거 앞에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행한 모든 작은 선행도 주님께서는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가장 강력한 도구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록하고 계시는 주님, 우리가 주분은 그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때에, 주님 카이로스 주님의 타이밍에 주님의 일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